시사와이드 생방송 여의도저널, 국회의원과 시민들이 허심탄회하게 소통하는 시간, 지역구 영상편지의 박은보입니다. 이번 주 지역구 영상편지는 복숭아가 많이 난다고 해서 예로부터 복사골이란 별칭으로 불려왔던 곳이죠. 국제 판타스틱 영화제로도 유명한 문화의 도시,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를 찾아가 봤습니다. 과연 이 지역 구민들은 의정활동으로 바쁜 지역구 의원에게 어떤 편지를 보내왔을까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서울 가까이에 위치한 도시, 경기도 부천에서 출발한 편지는 빠르게 국회로 도착했는데요. 오늘 편지의 주인공, 바로 민주당 원혜영 의원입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역구에서 영상 편지가 도착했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원혜영 의원님. 원의원님께서 지난 십팔 대 국회 통과하시면서 오정구 통과 지하철 개통, 오정구 경찰서 개청, 고강도유통 관련법 개정 등 지역의 중요한 사항을 공약으로 삼으셨습니다. 지역 주민으로서 여기에 이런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몹시 궁금합니다. 이에 대한 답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원혜영 의원님. 의원님께서 풀무원 창업주이자 대표였다는 사실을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요. 정치 시작 전에 풀무원 지분 모두를 장학재단에 기부했다는 사실을 알고 정말 놀랐습니다. 더구나 전세금이 없어서 은행 대출을 받으셨다는데 어떤 계기로 그런 결심을 하셨는지, 또 실천하셨을 때 어떠한 마음이었는지 궁금하고요. 솔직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혜영 의원님. 직접 찾아뵙고 싶은데 바쁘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 편지를 보내드립니다. 최근에 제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트위터를 통해 의사소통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일반인뿐만 아니라 연예인, 정치인, 여러 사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트위터나 페이스북 같은 네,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의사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는 트위터나 페이스북 같은 인터넷 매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원혜영 의원님, 멋진 오정구 만들어 주세요!
만들어주세요!
고맙습니다. 잘 들었어요. 어, 몇 가지 제가 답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오정구 통과 지하철은 이미 그 추진이 시작됐죠. 게다가 이명박 대통령께서 삼십 대 국정과제로 포함시키는 바람에 더 탄력을 붙게 됐습니다. 오정구 경찰서 지난해 문을 열었는데 이제 본청사를 준공하는 거는 금년 안에 될 것 같습니다. 치안질서가 보다 확립된 오정구가 될 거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고도 제한 완화야말로 제가 국회에서 여야 동료 의원들과 더불어서 제일 힘을 쏟아 추진하고 있는 일인데 수십 년간 비합리적으로 너무 지나치게 엄격한 제한을 가해왔습니다. 우리 오정구 주민들의 재개발 재건축을 위해서 고도 제한을 완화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할 계획이고 그 전망은 상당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해 초에 전세금 때문에 쩔쩔맸다는 기사를 보고 많이들 걱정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셨는데 고맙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원래 도당동에 집이 있는데 지역구에서 살 필요가 있기 때문에 성곡동에 아파트에 세를 살았던 거죠. 뭐 제가 옛날에 풀무원으로부터 증여받은 수십억 원을 장학금으로 우리 지역의 학생들을 위해서 썼다는 일, 그런데 막상 국회의원이 전세금이 없어서 쩔쩔맸다는 일이 아마 우리 시민들한테 좀 재미있고 공감이 되는 내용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더욱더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요즘 트위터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미숙하지만 또 꼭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지난번 국회에서 우리 재래시장이나 골목길 영세 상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유통법 또 상생법을 개정했는데 트위터를 통해서 바로 알려줄 수 있는 것 참 편리하더군요. 앞으로 더 많은 소통과 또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부천 시민 여러분, 오정구의 유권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 오정구에 레포츠 센터가 문을 엽니다. 우리 시민들 문화와 체육을 위해서 좋은 활동 공간이 마련된 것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또 내년이면 서울 지하철 칠 호선이 개통됩니다. 드디어 우리 부천시가 지하철 도시가 되는 거죠. 이런 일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시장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 일할 수 있도록 적극 도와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어, 토끼띠입니다. 토끼처럼 열심히 그리고 또 거북이와 함께 가려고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올 한 해 시민 여러분 어, 행복하게 또 건강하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부천시 오정구 구민들의 궁금증이 담긴 영상편지와 원혜영 의원의 성실한 답변까지 잘 들어봤습니다. 더불어 새해에는 더 열심히 뛰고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겠다는 새해 포부까지 밝혀주셨는데요. 올해는 레포츠센터 신설이나 지하철 칠 호선의 개통으로 지역 주민들의 삶이 한층 더 향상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 새해에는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오정구 주민이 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지역구 영상편지 박은보였습니다.